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, 정원친구 이호입니다. 여러분들 지속가능한 정원에 대해서 우리가 몇 번 얘기했는데요. 여러분들의 정원이 여러분들의 힘을 좀 덜 빌리고 식물들이 건강하게 클 수 있다고 하면 매력적이지 않으세요? 식물 스스로 자기가 힘을 길러서 건강한 정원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 제 퇴비통이잖아요. 퇴비통에서 거름 한 줌을 꺼내왔습니다. 자, 이 거름 한 줌에는 얼마나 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을까요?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는데, 이런 미생물들이 정원에서 하는 역할은 뭘까요? 우리 식물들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런 미생물들이 하는 역할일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이 정원에서 이런 미생물들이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할까요? 많은 설명들을 드렸는데, 지금 제 정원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예요? 제가 정원에 나온 부산물들을 가지고 정원에다 보내줬죠. 보내주게 되어지면 얘네들이 위에 덮어주게 되어지면 이 부산물 때문에 이 밑에 있는 심, 어, 미생물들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렇게 되어지면 식물은 뭐예요? 이 건강한 환경 때문에 식물이 더욱더 야성미가 살아있는 건강한 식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얘기죠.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? 우리의 힘을 계속해서 빌리는 이런 식물을 만들까요? 아니면 스스로 자기의 건강성을 찾아가는 그런 식물을 만들어줄까요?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많은, 아, 몇 가지 행동들을 해야 되는데, 그 중에 하나가 바크입니다. 어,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우리 집에서 나오는 유기물을 가지고 만들었지만, 처음에 여러분들이 정원을 만들다 보면 이런 미생물, 어, 부산물들을 다 집에서 만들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이 바크입니다. 바크는, 어, 소나무 껍질이에요. 근데 얘는 규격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저, 저는 보통 이것을 쓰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가격 대비 뭐 여러 가지가 좀 좋더라고요. 그리고 규격은 대략 한 요 정도 되는 것들을 쓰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저희 집 정원할 때 제가 보통 저희 집만 해도 이게 한 이백 퍼센트 들어갔어요. 처음에. 하고도 모자라서 매년 조금씩 조금씩 좀 보충을 했거든요. 이번에 제가 이 멀칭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이거 어떻게 사요? 뭐 문의가 많은데, 하도 문의가 많아서 제가 안성현 장미에다 부탁을 했습니다. 이거 기획전을 준비해서 조금 좀 여기 부탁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요번에 여러분들이 바크를 좀 손쉽게 좀 살 수 있도록 준비해 놨으니까 다음 영상 가셔서 안성의 장미가 어떻게 이걸 준비했는지 보시고 꼭 바크를 사셔서 여러분들 정원에 꼼꼼하게 또 두툼하게 깔아주셔서 건강한 식물, 건강한 정원, 지속 가능한 정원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정원 행동 첫 번째 행동을 한번 시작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? 여러분들의 정원 친구 이호였습니다. 안녕.